안녕하세요, 대원트럭 윤대표입니다. 안녕하세요, 대원트럭 윤대표입니다. 3.5톤 카고트럭 차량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매입을 완료해서 차고지 입고되었는데요. 간단하게 한번 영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 올뉴마이티 3.5톤 카고트럭 차량입니다. 2021년 7월 최초 등록한 차량이고요. 현재 운행거리는 29,000km 조금 넘게 운행 중인 차량입니다. 신차를 출고해서 현재까지 1인 신조 관리 운행하던 차량을 저희가 매입한 차량이고요. 그만큼 관리 잘 되어 있고 주행거리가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2021년식 차량으로 170마력의 요소수와 매연 저감장치가 기본적으로 장착돼서 출고되는 3등급 차량이고요. 또 하나 오토 미션으로 출고된 차량이기 때문에 운행하시면서 편리하게 이용해 보시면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 기존 업체에서 가벼운 짐을 운반하기 위해서 운행하던 차량이었고요. 차량 무리 없이 운행하던 차량이고요. 근거리만 왔다 갔다 했던 차량이기 때문에 주행거리 또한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적재함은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바닥이나 적재함 날개까지 보강이 잘 되어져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중량물 운반 시에도 적재함 파손 없이 운행이 가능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많이 사용하지 않은 만큼 운전석이나 조수석 모두 살펴보셔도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 있는 부분이고요. 21년식으로 연식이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저희가 세차만 해서 입고할 예정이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하부 프레임을 보셔도 부식 하나 없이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 있는 부분이고요. 타이어 상태가 매우 중요한 부분인데요. 타이어 역시 뒷타이어는 80% 정도 트레이드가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앞 타이어까지 트레이드는 80% 정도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구매하시면 타이어 교체 없이 현 상태에서 안전하게 운행이 가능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29,000km 운행한 3.5톤 올뉴마이티 차량의 운전석 실내 모습입니다. 슈퍼캡 모델의 골드 옵션으로 출고된 차량이라 말씀드릴 수 있고요. 가죽 시트가 기본적으로 적용돼서 나오는 부분이고 운전 편의 사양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리모컨이나 에어컨 시스템 등 전방 추돌, 차선 이탈 등 많은 부분이 옵션으로 적용돼서 출고되는 골드 옵션 차량이기 때문에 운행하시면서 편리하게 이용해 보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중요한 오토 미션으로 출고된 차량입니다. 운행 시 정말 편리하게 이용해 보시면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 아직 비닐도 벗기지 않은 그런 신차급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신차 구매 계획 있으신 사장님들께도 추천드리는 차량이고요. 현재 운행거리는 29,400km 조금 넘게 운행 중인 신차급 차량입니다.
2021년식 29,000km 운행 중인 오토미션 적용된 3.5톤 카고트럭 차량이 입고되어서 간단하게 한 바퀴 둘러보았습니다. 매장에 방문하시면 직접 실매물 확인 가능하시고요. 시운전 해보시고 구매 여부를 판단하시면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 저희가 소개드리고 있는 카고트럭 외에도 연식별, 톤수별로 다양한 3.5톤 카고트럭을 보유 중에 있습니다. 카고트럭 구매나 판매 시 궁금한 사항은 대원트럭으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